안녕하십니까. 소금전문가 박주용 이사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소금을 적게 먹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존엔 식품이라든가 언론에서 이런 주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금을 적게 먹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제시를 합니다. 일단 국물을 먹지 마라, 이런 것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소금 자체로 간을 하지 말고 소금을 첨가해서 만든 것, 예를 들면 새우젓이라든가 이런 걸 가지고 간을 해야 된다. 아니면은 무를 첨가한 소금을 만들어서 여기다가 버섯을 첨가한 소금이든 뭘 첨가한 소금을 해서 한 숟가락, 한 스푼의 소금을 넣었을 때 염화나트륨 양 자체를 줄여서 넣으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면 그게 정답이 될까요? 간을 하기 위해서 소금을 넣었고 우리가 소금을 먹기 위해서 소금을 넣어야 되는데 새우젓을 가지고 넣으면 우리가 나트륨을 적게 섭취하는 게 가능할까요? 새우젓이 짠맛을 내는 이유는 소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우 자체는 또 바닷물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짠맛이 있죠. 여기에다가 소금을 더 첨가를 해서 만든 식재료가 새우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우젓을 넣어서 간을 맞춘다고 해서 특별하게 소금을 적게 먹게 되는 일은 없습니다. 소금을 넣지 않고 간장을 가지고 간을 한다. 그러면 소금을 적게 먹는 것이 될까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에 해서 우리 입맛에 맞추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될 소금의 양이 존재를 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금을 적게 먹는 방법은 아예 소금을 넣는 양을 줄이면 됩니다. 그죠? 보통 한 스푼을 가지고 이렇게 천일염 한 스푼이 들어가야 된다. 그러면 이제 반만 넣는 거죠. 이러면 당연하게 줄어들 일인데 이것을 하기 위해서 새우젓을 넣어가지고 간을 해라, 간장으로 간을 해라, 여기다 버섯을 섞어가지고 소금의 양을 줄여라. 이거 자체는 제가 볼 때 눈 가리고 아웅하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간을 하기 위해서는 소금에 들어가야 될 양이 있는데 그렇게 넣는다고 해가지고 소금 양이 줄어들 이유는 없습니다. 죽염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죽염양에서 부정적인 의견 가진 사람이 죽염이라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 죽염 부분에 대해서 적게 먹고 싶으면 양을 줄여서 넣으면 됩니다. 근데 그걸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얘기하는 걸 제가 볼 때는 다 쓸데없는 이야기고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왜 적게 먹으려고 애를 쓰느냐라는 것으로 이제 관점을 좀 다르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소금을 왜 적게 먹어야 되느냐? 그 이면에는 소금을 지금 많이 먹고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고, 또 많이 먹으면 문제가 있다는 전제가 깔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진짜 소금을 많이 먹고 있을까? 라는 문제를 한번 생각을 해보죠. 일반적으로 소금의 문제점으로 지적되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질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게 있죠. 비만, 고혈압, 당뇨 쭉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질병들은 소금을 많이 먹어서 걸렸다라는 증거가 어디에도 없습니다. 단지 유추해 볼 수 있는 건 좀 과식을 하는 경향이 있을 때 그런 질병에 걸릴 확률이 좀 높아지죠. 과식을 하게 되면 당연히 소금의 양 자체도 늘어나게 됩니다. 그죠? 김치찌개를 1인분을 먹고 2인분을 먹었다 그러면 당연히 소금 섭취량은 증가를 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소금을 많이 먹어서 문제가 아니라 전체적으로 음식을 많이 먹었기 때문에 소금의 양이 늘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적정량으로 음식량을 줄이게 되면은 소금 섭취량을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을 음식 자체에 넣을 때, 예를 들면은 김치를 한 포기 절일 때 소금을 10g 넣어야 될 걸 5g 넣어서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소금을 많이 먹어서 김치 자체를 섭취량을 줄여야 되는 거지, 김치에다가 소금 양을 줄여 넣는다고 해서 해결책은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 몸은 기본적으로 필요한 소금의 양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문제점들은 소금 자체를 많이 먹었다라기보다는 어떤 과식에서 오는 질병의 가능성이 크고요. 또 하나는 많은 분들이 소금이 부족해서 문제가 있다는 거죠. 특히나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소금 섭취량이 많이 부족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을 경험하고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나는 채식만 유지하고 육식도 안 하고 지방이나 이런 것도 안 먹는데 왜 몸이 아플까, 허약할까? 그래서 이런 분들은 점점 점점 나는 그쪽으로 가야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일수록 소금을 챙겨 먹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건강을 회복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혹시나 소금을 많이 먹었을 경우에 몸에서 축적이 되는 문제를 얘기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소금이 몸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죠. 피에도 가고 살로도 가고 신경에도 작용하고 소화에도 작용, 여러 군데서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 소금들은 일정한 시간이 지나면 배출의 과정을 밟게 됩니다. 땀으로 배출되고 소변으로도 배출되고 대변으로 나가고 여러 군데를 통해서 배출이 되죠. 근데 문제는 이것들이 자연스럽게 배출될 수 있는 요건을 우리 몸이 갖춰줄 때만이 이게 된다는 거죠.
예를 들면 몸에 수분이 부족하다. 땀으로 배출해야 될 소금의 배출이 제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정량의 수분 섭취가 매우 중요하죠. 소변으로 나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아주 심하게 운동을 하거나 땀을 흘리게 되면 소변의 양이 줄어들게 됩니다. 물이 이제 땀으로 나가버렸기 때문에 소변으로 나갈 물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소변 배출이 어렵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의 섭취가 중요하고요. 또 하나는 이 소금, 나트륨이 배출되기 위해서는 다른 미네랄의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칼륨이라든가 마그네슘 같은 것들의 도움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소금에는 이 마그네슘과 칼륨 양이 제한적으로 들어있습니다. 많이 빼버린 결과죠. 그렇기 때문에 나트륨 배출에 어려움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네랄, 칼륨과 마그네슘이 제대로 들어있는 소금을 먹을 때 이 나트륨이 체내에 축적이 되지 않고 배출이 자연스럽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소금을 적게 먹어야지 이런 관점에서 접근하는 게 아니고 제대로 된 소금을 먹어서 건강한 생활을 해야지 라고 생각을 바꿀 필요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내가 먹는 소금에 얼마만큼의 칼륨과 마그네슘이 제대로 들어있는가, 그리고 내가 얼마만큼의 수분을 섭취하고 있는가, 내가 과식을 하고 있지는 않는가 라는 관점에서 접근을 해야지, 단지 내가 지금 먹는 음식에 지금까지 소금이 10g 들어갔으니 이걸 5g 줄이자, 이거는 답이 될 수가 없다는 거죠. 국을 한 그릇 먹었는데 반 그릇 줄이자, 이것은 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소금은 적정량을 먹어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건강하죠. 그리고 그 소금이 건강하고 좋은 소금일 때 훨씬 건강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제부터 소금을 적게 먹기 위한 노력을 할 게 아니라 제대로 된 소금을 골라 먹기 위한 노력, 그리고 그 소금을 통해서 건강을 찾아가는 노력이 더 필요한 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소금을 줄이기 위한 노력은 이제 잊어주시기 바랍니다. 소금은 적게 먹어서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적정량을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소금이 우리 몸에서 제대로 활동할 수 있도록 미네랄이 들어있는 소금이 먹어야지만 그 소금이 제대로 활동하고 배출이 될 수가 있습니다. 소금 문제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좋은 소금만 찾아 먹으면 그 문제는 바로 깔끔하게 해결이 됩니다. 오늘도 소금 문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소금 가지고 더운 여름 건강에 도움이 되는 소금으로 더욱 건강해지시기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